자, 오늘은 이 열처리 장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왼쪽에 있는 게 요게 레코더라 그러죠. 이게 이제 차트지에 온도가 얼마인지 1번에서 12번까지 찍는 이제 기록해주는 레코더. 요 옆에 거는 컨트롤러라 그러는데 지금은 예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써도 되는데 더 정밀하게 예열을 하려면은 이제 컨트롤러를 써주는 게 좋죠. 근데 이제 보통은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요 밑에 레귤레이터에서 이제 온도 나오는 온도를 여기 레코더에서 바로 컨트롤러가 이제 그 컨트롤 필요 없이 레귤레이터에도 다 이렇게 이제 보면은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후열같이 정밀하게 몇 도까지 올려서 홀딩을 하고 내려가는 그런 이제 차트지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일단 예열 같은 경우는 200도면 200도, 300도 사이에 넣는다든지 직후열을 할 때는 300에서 400도 정도 정확하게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레귤레이터에서 이렇게 이제 그 컨트롤을 하는 거죠. 컨트롤러가 필요가 없고, 여기 보면은 요게 전압, 이거는 전류, 암페어죠. 암페어하고 voltage. 요거 돌리면 이제 조정하는 거고, 여기는 이제 또 온도 게이지 이렇게 얼마 맞추는 거, 이거는 전원 매뉴얼 오토, 요거는 이제 안에서 인테리어 안쪽에서 이제 이렇게 저거 한다는 거고, 이걸 끄면은 저 위에 컨트롤러에서 이제 컨트롤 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지금 예열이기 때문에 아침에 시작을 해서 지금은 끝.